부처님 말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 가운데 인간이 평생 수행해야 할 과제, 바로 어리석음을 이기는 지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지혜로운 자와 함께 있어도 진리를 보지 못한다. 마치 눈먼 자가 거울을 보지 못하듯. 불교에서 말하는 어리석음은 단순히 공부를 못하거나 지식이 부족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마음, 진리와 인연의 법칙을 외면한 채 집착과 욕망에 매인 상태를 말합니다. 이 어리석음을 이기는 첫걸음은 내가 어리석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무지를 모르는 것이야말로 가장 깊은 어둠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배우고 듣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선지식을 가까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즉, 올바른 가르침을 가진 사람과 함께하며 그들의 말과 행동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관찰과 수행입니다. 단순히 듣고 아는데 그치지 않고 내 마음의 욕심, 분노, 집착이 일어날 때 그것을 관찰하고 다스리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지혜는 책 속의 글이 아니라 생활 속의 실천에서 피어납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는 등불과 같아. 그 불빛이 켜지면 어둠은 스스로 사라진다. 여러분, 어리석음을 이기는 길은 누구나 걸을 수 있지만 스스로 등불을 켜야만 밝아집니다. 그 등불이 바로 바른 배움, 바른 생각, 바른 실천입니다. 오늘 하루 마음속 작은 무지를 하나 발견하고 그 자리에 지혜의 불빛을 켜보시길 바랍니다. 그 순간 여러분의 삶은 이미 한 걸음 더 밝아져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